치카TV의 치과의사 전문의 최순우입니다. 오늘은 입안이 허는 증상, 구내염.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뭔가 먹을 때 닿으면 엄청 아프고 빨대로 조심스럽게 음료수 같은 것도 먹는데 그게 닿으면 엄청 아프죠. 구내염이라는 것은 구강 내에 발생하는 통증을 동반하는 염증성 질환을 통틀어서 부르는 용어예요. 아프타성 구내염, 헤르페스성 구내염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고 원인에 따라서 생긴 모양에 따라서 아주 자세하게 분류를 할 수 있지만 이거에 대해서는 저만 알고 있으면 되는 것 같고, 여러분들께는 아프타성 구내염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약국에서 우리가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 제가 한번 써보고 여러분들께 설명도 드려보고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고 제품인 페리덱스와 오라메디, 아프니벤큐, 알보칠 이 네 가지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드릴 건데요. 이에 앞서서 재발성 아프타성 궤양이라는 구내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부탁드릴게요. 부끄러워. 네, 아프타성 구내염은 우리 주변에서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는 질환이죠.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입안이 헐어가지고 굉장히 며칠 동안 고통스럽다가 자연스럽게 나아요. 몇 개월 지나면은 또다시 생기고 그러다가 없어지고 재발성의 아프타성 궤양을 형성하는 구내염, 입안의 염증 질환입니다. 네, 입안에만 국한해서 발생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생식기나 눈 점막 이런 데는 발생을 하지 않아요. 입천장이나 잇몸에는 잘 생기지가 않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헤르페스성 구내염을 의심을 해볼 수가 있고요. 아프타성 구내염 치료제는 사용하시면 안 돼요. 치유가 지연되고 증상이 좀 더 악화가 될 수 있습니다. 궤양이 생기기 전에 생길 만한 자리가 화끈화끈거리고 열감이 있어요. 하루 이틀 지나면은 거기가 궤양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서 점점 더 궤양은 커져가지고 0.5cm 정도 되는 크기의 작은 궤양이 형성이 되게 되고요. 보통 하나에서 5개 정도가 입안에 생기고요. 이게 나타나는 주기는 1년에 한 3, 4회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장 잘 알려진 원인은 면역기능과 관련된 유전적 요인이 가장 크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이 외에도 혈액 속에 철분이나 엽산, 비타민 B12나 C가 부족할 때 더 잘 나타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교과서에 굉장히 많이 제시가 된다는 거는 결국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판매되고 있는 치료제들도 이러한 원인들을 차단하는 치료제가 아니고요. 증상을 경감시키고 조금 더 빨리 낫게 해주는 그런 정도에 그치는 치료제들이 대부분입니다. 이걸 참고를 해가지고 페리덱스, 오라메디, 아프니벤큐, 알보칠에 대한 제품 리뷰를 지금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신생 후발주자인 페리덱스와 전통의 강호인 오라메디예요. 둘 다 분류는 치과 구강용 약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용법이나 용량도 사용하는 방법이 똑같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바르거나 연고를 직접 환부에다가 이렇게 대가지고 바르면 안 되고요. 면봉에 찍어가지고 발라야 되는데 이렇게 환부에다가 직접 연고를 짜서 바르면은 연고의 성상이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주의를 해주셔야 되겠고요. 스테로이드 성분이기 때문에 몸에서 과도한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것을 막아줌으로써 구내염이 조금 더 빨리 낫게 해준다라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세균성 감염, 진균성 감염, 바이러스성 감염일 때 이러한 연고들을 사용을 하면은 오히려 더 안 좋은 효과가 있으니까 난치성 구내염에만 사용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입안에는 굉장히 침도 많고 따뜻하고 움직임도 많기 때문에 이 연고 성분을 어떻게 전달하고 거기에 붙어 있을 수 있게 만드느냐가 중요한데요. 페리덱스 같은 경우에는 발랐을 때 매끈매끈하게 점막이나 피부에 이렇게 촥 달라붙는 느낌이 있는데요. 오라메디는 다소 좀 꾸덕꾸덕한 성질이에요. 가루 같은 것들이 이렇게 부슬부슬 튀어나오는 것까지 느낄 수가 있거든요. 페리덱스나 오라메디 모두 입안에 끈적끈적하게 잘 붙어있는 느낌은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페리덱스가 입안에 발랐을 때 좀 더 매끈하게 착 붙어있는 느낌이 좋았어요. 물에 묻혀서 씻어보면은 페리덱스가 좀 더 덜 씻겨 내려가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고요. 오라메디 같은 경우는 너무 좀 꾸덕꾸덕 해가지고 뭔가 텁텁한 맛도 많이 나고요. 실제로 치과의사 선생님들은 조금 더 페리덱스를 선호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게 약 성분은 조금 약한 성분이라도 효과를 좀 더 많이 본다는 환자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구내염 환자분들이 오시면은 약국에서 일단 먼저 페리덱스를 추천을 하는 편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후발주자인 아프니벤큐, 그리고 전통의 강호인 다케다사의 알보칠을 비교를 해볼게요. 네, 이 두 가지 약물은 사실 작용 기전이 완전히 다른 약물이에요. 아프니벤큐 같은 경우에는 디클로페낙이라는 NSAID 성분, 진통제 계열의 성분으로 된 가글액이고요. 그런 환부에 작용을 해서 통증을 경감시켜주는 그런 기전으로 작용을 하게 되고요. 알보칠 같은 경우는 폴리크레줄렌이라는 강산성의 물질입니다. 손상된 세포만을 선택적으로 파괴를 해서 한꺼번에 파괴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자리에 새로운 세포들이 자라나고 치유가 일어나게끔 만들어주는 약물이 되겠습니다. 톡톡 찍어 바르면 그 순간에 극심한 통증을 느끼죠. 정말 눈물이 찔끔 나고 막 이렇게 그런 이러한 통증을 느끼고 나면 며칠 동안 굉장히 깔끔하죠. 이게 굉장히 강산성의 성분이다 보니까 눈 같은 데 들어갔을 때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고요. 치아 같은 데의 손상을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세포들을 파괴하는 기전으로 작용을 하다 보니까 너무 자극적이어서 치유가 늦어지는 그런 안 좋은 점들이 있기는 합니다. 병소가 조금 나 있을 때 그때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아프니벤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진짜 조금 하루 종일 뭔가 입안이 텁텁하고 맛이 안 좋은 느낌이 많이 나고요. 입안이 전체적으로 마취가 된 듯한 그러한 이상한 느낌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한 포에 거의 1,000원꼴이니까 조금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단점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걸 사용하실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어쨌든 간에 NSAID 계열의 진통제 성분이다 보니까 진통소염제 계열의 부작용, 알러지 반응이 있는 분들은 이거 사용하실 때 주의를 해서 사용을 해주셔야지 안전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구내염 치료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비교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어떤 제품이 특별히 우위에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조금 더 잘 맞는 제품들을 꾸준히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 아프타성 구내염이 안 생기는 거잖아요. 피로 관리 잘 해주시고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푹 쉬시고 건강관리 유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댓글로 답변을 드리거나 추가적으로 영상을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치카TV의 치과의사 전문의 최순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